경기도에 거주하는 여성 네 명 중 한 명은 일상생활에서 스토킹이나 교제폭력 등 성적 폭력에 대한 두려움을 느끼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경기도 여성가족재단은 도내에 거주하는 만 십구 칠십구 세 여성 이천 명을 대상으로 여성폭력 실태조사를 실시해 이천이십오 년 경기도 여성폭력 실태조사 보고서를 발간했다고 십육 일 밝혔다. 이번 조사는 이천이십이 년에 이어 두 번째로 진행됐으며 신체적 폭력, 정서적 폭력, 성적 폭력, 경제적 폭력, 스토킹, 디지털 성폭력 등 여섯 개 폭력 유형별 피해 경험과 피해 발생 시 대처 방식, 폭력에 대한 인식 등을 중심으로 이뤄졌다. 조사 결과 폭력에 대한 두려움과 관련해 응답자의 절반 이상인 오십칠 점 삼 퍼센트가 늦은 밤 거리를 지나거나 택시를 탈 때 두렵다고 응답한 것으로 나타났다. 불법 촬영에 대한 두려움은 삼십구 점 일 퍼센트에 달했으며 집에 혼자 있을 때 낯선 사람의 방문에 대한 두려움은 삼십팔 점 사 퍼센트, 성추행이나 성폭력 피해에 대한 두려움은 이십사 점 영 퍼센트로 조사됐다. 여성 네 명 중 한 명은 일상적으로 성적 폭력에 대한 두려움을 느끼고 있는 셈이다. 특히 폭력 피해에 대한 두려움은 십구 세와 이십 대, 삼십 대에서 상대적으로 높게 나타났다. 불법 촬영에 대한 두려움, 낯선 사람의 방문, 늦은 밤 거리 이동 등에 대한 불안은 해당 연령대에서 오십 퍼센트를 웃돌았다. 이에 대해 도여성가족재단은 이십, 삼십 대 여성들은 일상적 삶의 많은 순간에서 폭력 피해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감을 느끼고 있다고 볼 수 있다고 분석했다. 최근 일 년간 정서적 폭력을 경험했다고 응답한 비율은 십팔 점 칠 퍼센트로 가장 높았으며 성적 폭력은 구 점 일 퍼센트, 신체적 폭력은 오 점 육 퍼센트, 경제적 폭력은 일 점 영 퍼센트, 스토킹은 일 점 이 퍼센트, 디지털 성폭력은 영 점 오 퍼센트로 집계됐다. 평생 기준으로는 정서적 폭력 사십사 점 사 퍼센트, 신체적 폭력 삼십오 점 팔 퍼센트, 성적 폭력 이십구 점 칠 퍼센트, 스토킹 사 점 삼 퍼센트, 디지털 성폭력 일 점 영 퍼센트로 나타났다. 최근 일 년간 폭력 피해 경험이 있고 친밀한 관계에 의한 폭력을 겪은 여성들 가운데서는 정서적 폭력을 경험한 응답자가 사십 점 팔 퍼센트로 가장 많았다. 신체적 폭력은 삼십팔 점 육 퍼센트, 성적 폭력은 이십구 점 일 퍼센트였다. 반면 어떠한 유형의 폭력 피해도 경험한 적이 없다고 응답한 비율은 전체의 사십 점 팔 퍼센트였다. 한 개 유형의 폭력만 경험한 단일 피해 비율은 이십 점 칠 퍼센트, 두 개 이상 유형의 폭력을 경험한 복합 피해 비율은 삼십팔 점 오 퍼센트로 조사됐다. 폭력 유형별 피해율과 친밀한 관계에서의 폭력 피해율, 복합 피해율은 고령자, 저학력, 저소득층, 별거 이혼사별 상태의 여성, 임시일용 근로자, 기능단순 노무직 종사자 등 사회경제적으로 취약한 집단에서 상대적으로 높게 나타났다.
도여성가족재단은 이는 취약한 위치에 있는 여성들의 폭력 피해 예방과 지원에 보다 각별한 노력이 필요하다는 점을 시사한다고 진단했다. 아울러 보고서는 이번 조사 결과를 토대로 사회 경제적으로 취약한 피해자 보호 및 지원 정책 강화, 중장년층을 대상으로 한 폭력 예방 교육 콘텐츠 개발 등을 제안했다.